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뺑뺑상모 돌아왔습니다. 유. 자, 여러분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이유는 뭐 다름이 아닙니다. 드디어 제게 아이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와! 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동안 <laughs> 영상을 많이 못 올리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여러분들께 왔던 문의사항을 한번 해결해 드리고자 잠깐 짬을 내서 왔습니다. 자, 그러면 문의사항이 뭐냐? 아, 돌림벅구, 돌림벅구를 연습하는데 너무 어렵다라는 어, 그런 문의가 있었어요. 자, 돌림벅구 뭐예요? 뭐 큰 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돌림벅구 뭐냐? 양상 치면서 옆뛰기 하는 것을 돌림벅구라고 합니다, 여러분. 양상 치면서 옆뛰기 하는 거. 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상 치면서 옆뛰기 뭐냐? 하나, 둘, 시작! 양상을 치면서 옆뛰기를 하면 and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요게 돌림 벗구겠죠? 요게 돌림 벗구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양상은 기본적으로 돼야겠죠? 양상은 여러분들께서 뭐 기본적으로 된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럼 시작이 어떻게 돼야 되냐? 시작. 자, 시작 어렵지 않아요? 하나. 자, 발만 보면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가야 돼요. 어떤 발이? 오른발이. 왜? 그래야 뛰죠. 그래야 뜁니다. 그럼 시작이었을 때 어떻게 뛰어야 돼? 하나, 둘, 시작. 하나, 아, 둘, 왼발로 밀어야 되겠죠. 쉽, 쉬워요. 어려운 게 없어요. 쉽습니다. <laughs> 자, 점프 뛰는 거랑 똑같아요. 점프 뛰어서 옆으로 가는 거랑 똑같아. 네, 옆뛰기 하는 거랑 똑같아요. 다만 옆뛰기 할 때 우리가 같은 발, 모든 발로 뛰는 게 아니고 한 발 한 발 뛰게 되겠죠. 한 발 한 발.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and, 착, and, 하나, and, 하나 밀고, 하나 밀고, 하나 밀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렇게 되겠죠? 왜냐? 우리 디딤발이 왼발이니까. 디딤발, 왼발. 디딤발로 딛고, 오른발, 밀면서 딛고, 오른발, 밀면서 딛고, 오른발. 밀면서 딛고, 오른발, 밀면서 딛고, 오른발이에요. 자, 옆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자, 여기서 양상을 친다고 생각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착, 중요합니다. 착. 오른발 먼저 딛고 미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And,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and, 하나, and. 그럼 상모만 돌리면서 한번 가볼까요?
한 번 돌면서. 자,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And 하나, 하나, 하나. 네, 똑같이 가죠. 어려운 게 없죠. 뭐가, 뭐가 중요하냐? 오른발이 중요하다. 오른발. 오른발이 먼저 선행, 그러니까 예비호흡을 가지고 가야 돼요. 예비호흡을 가지고 가서 왼발로 디딤발로 밀어주는 거죠. 그죠? 중요합니다. 여기, 요게 포인트예요. 자, 다시 한번 가면, 이제 손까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네 개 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됐죠? 오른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어려운 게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오른발이 먼저 예비 호흡을 가져야 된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시작. 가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 둘, 시작. And 하나 하고 왼발로 밀어서 옆으로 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연습하시기 편하게, 자, 일단은 상모를, 상모를 안 돌리면서 몸 먼저 해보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요거 먼저 연습해 보시고, 그런 다음에 어, 될 것 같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사로 먼저 연습도 해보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하나, 어, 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laughs> 다시, 다시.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먼저 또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어, 이제 될 것 같다 싶으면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오른발, and 밀고, 밀고, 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게 없죠. 네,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그 디테일을 잘 파악하시면 멋진 돌림 복구를 할 수 있다. 지금은 일자로 갔지만 여러분들 안으로 돌 때 그냥 뭐 원으로 돌면 됩니다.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 저는 육아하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